조명 부분을 간단하게 기본 세팅 정도를 좀 참고하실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은 사실 사진도 그렇고 그 빛을 조절하는 거라서 가장 또 경험적인 부분도 많아야 되고 어렵다고 느껴지는 것들이 많습니다. 사실 제가 말하는 사진, 영상, 그 아무리 잘 찍는다고 그래도 이거 다 뭘로 찍냐면 빛으로 찍는 거거든요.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고 그냥 깜깜한 거밖에 찍히지 않기 때문에요. 빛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실내에서 촬영할 때도 그렇고 조명을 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문제없다, 어떻게 써도 문제없다 하는 건 삼 점 조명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인물을 가운데 두고요. 대각선으로 해서 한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갖고 왼쪽, 오른쪽으로 해서 우선 두 개의 조명을 잡습니다. 그래 하나를 먼저 잡아서 그게 키 라이트라고 그래갖고 메인 조명을 하나를 잡습니다. 그래서 메인 조명을 하나 대각선 방향 약간 위에서 내려오게 찍으면은 음, 보통 크게 문제 없이는 찍혀요. 근데 이렇게 찍으면은 다음에 생기는 게 그림자예요. 이렇기 때문에 이쪽을 키 라이트 조명, 이게 메인 조명을 하나 때리면은 반대쪽에는 그거보다 약간 그림자를 채워줄 수 있는 필 라이트 조명이라는 거를 해갖고 그림자를 사라지게 해주는 조명을 하나 사십오 도로 또 똑같이 칩니다. 어느 정도 그림자가 없고 이제 사람이 입체감을 살릴 수 있는 조명이 나와요. 그래서 한쪽은 좀 세게, 한쪽은 이거에 한 반 정도나 좀 약하게. 만약에 조절을 할 수 없으면 조명 거리를 좀 바꿔가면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백라이트를 쓰는 이유는 키 라이트랑 완전 반대로 설치를 하는 게 원칙이에요. 키 라이트 같은 경우는 사람 얼굴이나 피사체보다 약간 위에서 내려쬐는, 저희가 태양을 볼 때도 태양이 위에 있죠 보통. 그래서 내려쬐는 게 익숙하기 때문에 그렇게 쬐는데 반대쪽으로 밑에서 위로 올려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쏴주는데 지금은 제가 백라이트가 특별히 없어서 그런데 백라이트를 키면 어떻게 되냐면 이 키 라이트의 반대쪽 실루엣이 좀 살아나요. 엣지가. 그래서 요 라인을 잡아준다고 그러는 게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은 약간 여기가 흐릿 그림자도 지고 뭐 해서 약간 흐릿흐릿한 게 또렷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런 백라이트를 치고요. 음, 가장 예를 든다면 뭐 그린, 뭐 블루, 블루 스크린이나 이런 거 해갖고 크로마키를 딸 때도 요 경계선이 뚜렷해야 되기 때문에 백라이트를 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백라이트를 같이 치면은 훨씬 더 색이 다, 잘 따지죠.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조명을 삼 점으로 치는 거가 원래 기본 이론 중에 하나예요. 가장 무난한 조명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조금씩 각도를 조정하고 빛의 양을 조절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런 방식이 있습니다. 그냥 두 개는 한 개의 조명을 칠 수 있는 방식인데요. 키 라이트가 동일하게 메인 조명 하나가 있긴 해야 되죠. 메인 조명이 하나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반사판이라고 그래서 하얀색 폼 보드 같은 거 이제 화방 같은 데 가면 팔 거예요. 이 어느 정도 이제 백 퍼센트로 여기 키 라이트를 비출 때 여기는 한 절반보다는 적게 되겠죠. 한 삼십 퍼센트나 그 정도가 이제 반사가 되기 때문에 반사판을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반사판은 각도랑 거리를 조정해서 이제 밝기를 조절해야 되는데요. 잘, 이거는 현업에서도 이제 많이 영화 촬영이나 이런 데서도 쓰기 때문에, 그리고 부드럽게 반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제 개인적으로는 경제적이면서도 그냥 쓰기는 메리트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조명은 뭐 세 개 다 같은 브랜드면 좋긴 해요. 같은 브랜드에 같은 거면은 어, 밝기랑 강도만 조절을 하면은 어차피 그렇게 좋은 조명일 경우 다 거의 똑같이 나오거든요. 사실 조명 같은 경우에는 작은 조명을 가깝게 치는 것보단요, 좀 넓고 큰 조명을 거리를 두고 치는 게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네, 뭐 조명 칠 때는 당연히 화면에 안 잡히게 배치를 하는 게 좋긴 하죠. 조명이 화면에 나와야 되지 않는 그런 거라면요. 지금 같은 경우도 만약에 제가 조명에 대해 말씀을 드리니까 조명이 이제 나와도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가능하면 화면 프레임 안에 조명이 나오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진 플래시도 똑같고요. 요 영상용 조명도 그런 게 기본 원리는, 제가 그냥 생각하는 기본 원리는 간단하게, 오디오는 마이크 같은 오디오는 최대한 근접해 갖고 원하는 필요한 소리만 담는 거, 가까이 갈수록 좋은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잘 담기고, 조명은 멀리 좀 해갖고 부드럽게 뿌려줘야지 좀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그런 원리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은 좀 다른 거를 이제 같이 생각하시기 편하게 할 것 같아요.